구미역 도착했는데 시간이 너무나 빨리 도착했습니다. 코스모스 봐봐, 코스모스. 코스모스가 너무 너무 예쁩니다. 김천구미KTX역 근처 이렇게 코스모스가 예쁘게 폈습니다. 코스모스도 개량종입니다. 개량종. 밤이라 갖고 너무도 아쉽습니다. 이렇게 너무나 예쁜 코스모스. 이렇게 예쁘다. 낮에 아가 봤어야 되는데 완전 대랑 대랑. 너무나 예쁜 코스모스. 대단합니다. 대단해. 완전 대단지. 너무나 아쉽습니다. 밤에 본다는 게. 끝.